에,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이제, 예, 차트상 이런 위치. 그 당시에는 별로 낮은, <laughs> 그죠? 바닥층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가지고 좋다고 얘기하기는 힘든데도 얘기한 건데, 문제는 여기서 싹이 있대. 그 내려가다가 여기 빨간 봄이 보였다는 사실, 희망이 보였다는 얘기 알겠습니까? 물론 또, 또 떨어지더라도 이제 또 떨어지면, 또 떨어지면 이게 쌍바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쌍바닥 하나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차, 다음 차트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런 걸 좀 이렇게, 예, 사장님 그때 보셨죠, 이거? 요, 요 전에 거 보셨던가? 예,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 요런 것인데, 자, 이것이 상당히 그, 예, 현재 매력적인 부분이 있네 보니까, 그죠? 예. 나 그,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아까 신성통상 보고서 캐치했죠. 예, 신성통상. 신성통상은 투자해서는 안 되죠. 예. 근데 문제는 이것도 문제점이 약간 있다 이거죠. 어떤 문제점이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 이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그 주주들이 배당을 안 주느냐, 연말 닥쳤는데 그 문제가 등장, 에이치로 등장해. 배당을 왜 안 주느냐. 근데 배당을 그, 왜 그러냐면 배당을 주려면 줄 수가 없어, 회사에서. 왜냐면 그 육천억이라는 그 육조, 육조를 저 이 칠, 칠천백칠십 원 정도의, 에, 그걸 그러니까, 에, 나중에 전환사채를 발행한 게 전환사채. 그 빚이 있는데 어디서 주느냐, 이거 빚이 많으면 못 주게 됐어요. 그런 게 있나 봐요, 괜히. 예. 그래서 그 부분이 힘들어 갖고서 못 주게 되니 그걸 해결하면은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해결하다 보니까 전환해 주겠다 하니까 그 저 해, 그 거기서 준, 그것도 국가기관인데 해양수산부 쪽 한 거, 투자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아이, 그, 그거 전환사채 주식을 받고 있다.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폭락한 거죠. 왜냐면 주식 바꿔주면은, 왜냐면 이게 저 칠천백, 사장님, 칠천백칠십 원짜리가 지금 이십칠만 원 됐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 수익, 주당 이천, 이만 원씩 붙은 거 완전히. 그러니까 떼돈 버는 게 해양수산부에 투자한 것이. 그래서 이제 그, 그 다음에 그거 주가가 빠진 거야, 완전히. 그것 때문에. 배당 전환, 그거는 일종의 개미털이었던 것 같아요. 작전, 공매도들에서 팔아먹고서 빼, 빼서 돈 벌려고 하는 매도자의 시각, 그런 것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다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 그것이 정리가 되면서 이제 다시 이제 이 우상향 쪽으로다가 할 수 있는, 지금 다른 건 지금 올라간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신성통상, 저는 이걸 지금, 지금 알았어요. 신성통상 딱 보니까 벌써, 아, 감이, 아, 예. 에이치엠입니다. 다음은. 신성통상 끝났어요. 들어가면 또 손해봐요. 왜냐면 아까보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 얘기입니다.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실적도 있고, 예, 배당은 이제 이건 배당은 이제 줄 수 있는 능력이, 왜냐면 구조 버는데 육천, 육, 구조 버는데 육조인가? 예, 육, 육조, 육조 정도를 그 갚아버리면 그 어떤 결과 나오냐면 이게 그 이게 어, 어떤 결과 나오냐면요. 그 재무제표가 부채가 줄게 되는 거예요. 부채가 뭐로 되냐면 자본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전환됐기 때문에. 그러면 부채 비율이 부채가 없어지고 자본 늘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좋아지는 거죠. 예, 그런 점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면서 배당도 줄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예, 그런 여건이 조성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은 그러다 보면 재무제표가 지금 엉망진창인데 내년도 삼월달 주총할 때쯤 되면은 재무제표가 좋아지는 거죠. 그죠? 자본금과 비율이. 예. 지금 따져, 따져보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니까 다음에 자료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아, 주가 전망이 지금은 이제 엉망진창이지만 좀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배당도 일단 일정 부분, 아, 여기 육억, 구조에서 육조 빼도 알겠습니까? 삼조만 가지고도 배당 충분히 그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그런 점이 있고, 하여튼 부채 비율은 줄고 자본 비율은 늘기 때문에 나중에 재무구조가 튼튼한 기업으로서 이제 거듭나게 되는 거고, 거기다가 금강산 관광에 <laughs> 틀려버리면 예, 약간 테마성이 좋은 될 수가 있다. 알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참고조 활용해서 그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laughs> 전화 되세요. 한번 연구해 보세요. 알겠습니까? 그, 그렇다고 확 들어가지 말고 처음에 들어갈 적에 한 주, 열 주 들어가서 짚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하세요. 왜냐면 이 좋은 종목에 생각하면 꼭 개미털이 구간이 있어요. 확 빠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많이 잡으시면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돼요. 급할 급 안 끝없어요. 좋은 주식, 뭐 은행 주식, 우리 은행 주식 있고 이런 종목이 있는데 뭐 이거, 이것만 그 이런 데, 그 이런 데 왔다 하다 보면 은행주 팔아 일 덤비는 수가 있어요. 그건 완전히 망조죠. 그죠? 예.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걸 별도로 테마성을 예, 이해해가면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